이번 영상은 풍경이 아니라 오사카와 교토에서 직접 먹어본 맛집 이야기입니다. 전반적으로 가격대는 꽤 높았지만 음식의 완성도만 놓고 보면 왜 사람들이 찾는지 이해가 되는 곳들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오사카 우메다에 있는 함박스테이크 전문점 동양정 한큐점입니다. 이곳은 오랜 시간 같은 방식으로 함박스테이크를 만들어 온 집으로 일본식 양식의 정석 같은 곳입니다. 백년함바그는 이 집의 역사를 그대로 담은 메뉴입니다. 고기 결이 곱게 살아있으면서도 씹을수록 육즙이 자연스럽게 퍼지고 양념은 고기를 앞서지 않고 뒤에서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래 사랑받아온 메뉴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걸 느끼게 해주는 함바그입니다. 일본식 함바그는 누구에게나 추천하기 좋은 가장 균형 잡힌 메뉴입니다. 부드러운 식감과 깔끔한 맛이 인상적이고 고기 특유의 향이 과하지 않아 처음 먹어도 부담이 없습니다. 치즈 함박스테이크는 고기의 맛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치즈의 풍미를 잘 더한 메뉴입니다. 치즈가 과하게 튀지 않고 고기의 육즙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전체적인 맛을 한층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다음은 교토 아라시야마에 있는 와규 전문점 키주로입니다. 관광지 안에 위치해 있지만 와규 자체의 품질로 평가받는 집입니다. 솔직히 가격대는 상당히 높은 편이지만 교토에서 한 번쯤은 경험해 볼 만한 와규라는 느낌은 분명했습니다. 허벅지살 스테이크 덮밥은 기름기가 과하지 않고 고기 본연의 맛이 또렷하게 느껴졌습니다. 불고기 덮밥 역시 단맛과 짠맛의 균형이 좋아 마지막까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오사카 난바 도톤보리의 카무쿠라 에비스바 라멘입니다. 이곳은 관광지 한복판에 있지만 라멘과 사이드 메뉴의 완성도가 안정적인 곳입니다. 앞선 와규나 함바그에 비해 상대적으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한 끼였습니다. 라멘 국물은 진하지만 과하지 않습니다. 교자는 육즙이 잘 살아있어 라멘과 함께 먹기 좋았습니다. 가라아게 역시 튀김옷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정석적인 스타일입니다. 마지막 소개할 곳은 오사카 우메다의 교토 규가츠입니다. 이 집은 규가츠라는 메뉴 자체를 하나의 브랜드로 만든 곳이라고 봐도 됩니다. 극상 안심 규가츠는 튀김옷은 굉장히 얇고 안쪽 고기는 거의 레어에 가까워 고기의 부드러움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채끝 등심 규가츠는 안심보다 육향이 더 강하고 씹을수록 고기의 맛이 진하게 느껴졌습니다. 다양한 소스와 굽기 조절이 가능해 먹는 재미도 확실한 편입니다. 소개해드린 이 두 가지의 메뉴는 가격은 상당히 높은 편이라 가성비보다는 경험형 식사에 가깝다고 느껴졌습니다. 이번 오사카 교토 맛집 투어는 전반적으로 가격대는 높은 편이었지만 음식의 완성도만 놓고 보면 확실히 만족도가 높은 경험이었습니다. 오사카와 교토에서 맛을 중심으로 여행하신다면 충분히 참고할 만한 곳들이었습니다.